안녕하세요. 오늘도 오프닝 힘차게 시작해볼까요? 시 시작! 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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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빨머니 나는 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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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파머니 나는 먼지 먼지 안먼 먼지.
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다음에 놀이공원 갔을 때 새치기 할 거야!
자, 파머냐, 오늘은 놀이공원이다. 완전 신나.
여기 사람 많고 놀이기구도 무서워 보여. 그래도 빨머니가 있으니까.
둘이 롤러코스터 타려고 줄 서는 중.
가기 꼬마들 비켜. 이 줄은 내가 먼저 탈 거야.
시작.
난 놀이공원의 지배자. 모든 놀이공원은 내가 먼저야.
뭐야, 새치기 안 돼.
시끄러. 이건 내 풍선껌이다. 맞으면 울어야. <laughs> 할머니야, 도망가자.
하지만 새치기 빌런이 풍선껌으로 빨머니를 톡. 눈동자가 흔들리다. 주먹 꽉 쥘.
지금 뭐 한 거야?
푸슝. 파머니 분노 폭발.
친구 괴롭히지 마. 이건 너한테 하는 참교육이야.
와, 파머니 각성했어. 시로리롱.
으악, 무서워. 다음부터 새치기 안 할게.
시웅. 직원. 둘 다 고마워. 덕분에 질서가 지켜졌어. 이건 용감사기야. 선물 증정.
<laughs> 나 조금 멋졌지?
그 엔딩 자막. 빌런도 울고 간 파, 파머니 참교육. 다음에 또 어떤 일이?